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clears throat> 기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에 내려갔던 아브라함이 이제 그곳에서 그 아브라함의 실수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이제 다시 지난번 성경에는 남방이라 그랬는데요. 네게브라는 것이죠. 그 남방을 지나서 이제 베델이라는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났을 때 또 하란에서부터 받았던 그 모든 소유, 그리고 애굽의 바로에게서 받았던 그런 그 예물을 더해서 이 아브라함에게 상당한 부가 축적이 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축과 은금이 풍부했다, 이렇게 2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델이라는 곳은 지금 4절에 보시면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베델이 아브라함이 처음 단을 쌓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의 현현을 기념해서 단을 쌓았던 곳은 세겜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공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단을 쌓았던 것은 베델이었던 것으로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이 4절에 나타나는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 이곳은 베델을 가리키고 있는데 세겜이 아니라 베델을 말하는 것이죠. 그가 지금 애굽에서 출발해서 남방 지역인 네게브를 거쳐서 베델에 도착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베델에 도착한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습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의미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가 애굽에 내려갔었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안목과 자신의 힘을 의지했던 그 과거를 지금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것이죠. 그런 부족한 자신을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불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하는 이 말은 신앙의 결단과 고백을 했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자리, 우리 각자가 어디에 있는지 하는 것을 잘 살피셔야 됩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자리를 떠난 그 다른 곳이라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겠습니까? 기근을 피해서 갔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에 머물다가는 굶어 죽을 것 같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가장 비옥하고 풍성했던 지역은 애굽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내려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뭔가 자신의 과오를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해놓고도 하나님 앞에 숨기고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끄러운 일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읽으신 1절부터 4절의 이 말씀을 보면 얼마나 은혜로운 자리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감격적으로 애굽을 출발해서 자신이 처음 단을 쌓았던, 하나님 앞에 단을 쌓았던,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앙을 이제 새롭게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왔다는 것이죠. 얼마나 은혜로운 자리입니까? 그런데 5절부터 7절 말씀에 보면 이 은혜로운 자리에 다툼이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자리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와서, 그리고 그 많은 그 예물들, 그 많은 가축들, 그 많은 식솔들과 함께 지금 얼마나 부족한 것이 없는 그런 생을 살아갈 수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다짐을 하고 결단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은혜로운 자리에 지금 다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언뜻 생각해 보면 그저 뭔가 부족하고 뭔가 가진 게 없어서 다툼이 일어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꼭 소유가 적은 사람들만 그렇게 다툼을 하는 것이 아니죠. 없어서 일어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해마다 그 행복지수라는 것을 측정을 합니다. 그 행복지수가 뭔가 하면 자신이 지금 살고 있는 그곳에서 자신이 먹고 누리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만족한가. 그런데 대개 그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들은요, 우리는 가서 살지도 못할 그런 나라들입니다. 신도 없이 다니는 그런 나라들의 사람들이 <laughs> 정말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세계에서 제일 좋다는 미국에 살고 미국에서도 손꼽히게 좋다는 가든 스테이트에 살고 있는 이 뉴저지에 여러분 행복지수가 어떤지 모르시겠어요. 행복지수는 그저 우리가 우리의 삶의 여건이 뭐 우리 가진 게 많고 적냐 거기에만은 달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렇게 풍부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신앙을 새롭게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자리인데 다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역설입니까? 아니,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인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인해서 많은 것을 소유한 아브람과 그의 조카 롯, 그들에게 지금 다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아브람과 조카 그 롯이 얼마나 많은 소유를 갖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많은 가축들이 있고 그들을 위한 장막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 가축들을 돌보는 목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가축들이 많았으니까 같은 지역에 모여 있으니까 그 가축을 풀어서 먹일 수 있는 그런 목초도 부족했을 것이고 물도 부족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보시면요, 6절에 보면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고 함께 거하지 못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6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하는 것이죠. 왜 다툼이 일어났는가 하면요, 소유가 많아서 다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풍부해서 지금 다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거한 땅이 서로 동거하기에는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는 자리에도 다툼이 생기고 갈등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풍성히 누리는 그 자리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이 그간의 애굽 생활을 다 청산하고 베델로 돌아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는데 그 아브라함에게 처음으로 닥친 것은 다툼이었다는 것입니다. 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좀 마음 먹고 좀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하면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닥치는 것이죠. 이게 적절한 비유는 아니지만, 제가 어릴 때 아주 개구타긴 했지만, 그저 어머님 아버님 고생 많이 하시니까 늦게까지 일하시고 들어오시면 힘드실까 봐 가끔 철이 들 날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방을 치운다고 잘 소지를 해놨죠. 근데 어머니께서 들어오셔서 야, 좀 너희들 이러고 있으면 청소라도 좀 하고 있지 그러시는 거예요. 아, 땀을 뻘뻘 흘리면서 청소를 했는데, 아, 그러면 그 청소했던 마음, 좋은 마음들이 싹 가시는 거거든요. 아브람도 지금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우시는 복을 받은 그 복을 누리는 자리에서 주신 것들로 인해서 다툼과 갈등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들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복을 주셨는데도 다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데도 다투는 것이죠. 우리가 특별히 감사절을 지나면서 주신 것에 대해서, 누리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이유가 충분하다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시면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의 가축을 돌보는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곳에는 그곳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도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그 부족한 물과 부족한 목초를 놓고 다투었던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8절 9절 말씀해 보시면 이 문제를 인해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을 합니다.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지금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문제를 잘 보고 있습니다. 그저 목자들끼리 싸웠다 이렇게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가축을 돌보는 목자들의 싸움이 바로 자신과 조카 롯의 싸움이라는 것을 직시하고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자신들 때문에 자신들에게 충성하기 위한 그 목자들이 서로 싸우는 것을 아브라함이나 롯이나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신과 롯은 싸워서는 안 되는 골육입니다. 친척이죠. 한 가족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끼리는 싸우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아버지를 고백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성도들은 다투거나 싸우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 가족이요, 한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애굽에서 돌아와서 베델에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면서 새 신앙과 새 삶을 다짐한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던 대로, 고백했던 대로 그 고백에 걸맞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새 삶을 고백한 것처럼 그의 삶이 새로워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이 시대에 필요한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지도자들의 다툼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고통을 당했는가 하는 것을 경험해 왔습니다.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서 자신들을 따르는 사람들을 다투게 하고 싸우게 하는 그런 가짜 지도자들을 얼마나 많이 보아왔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교회도 이와 다를 바가 없다 생각이 됩니다. 교회는 어떤 모양이든지 지도자로 인해서 혹은 지도자들로 인해서 성도들이 다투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지도자의 큰 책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교역자로서 혹은 목사로서 교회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지도자 때문에 성도들이 싸우는 것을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아버지를 고백하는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이유에서든지 교회 다툼은 중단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하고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래서 롯에게 일종의 평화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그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결단을 하는 것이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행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그런 결단을 했다면 행함으로 보여야죠. 9절 말씀에 보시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의 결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롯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지도자를 원하시죠? 제가 우리 교회 지도자라면 그런 지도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평화를 선언하고 그 평화를 결단하고 그 평화에 맞는 희생을 해야 될 때가 왔다 생각이 됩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롯은 그 아브라함의 제안을 받아서 물이 넉넉한 땅을 선택을 합니다. 요단에서 멀리 떨어진 지금 있는 이 베델의 땅과는 다른 땅이죠. 요단강에서 멀다는 것은 그만큼 땅이 척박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롯이 선택하고 있는 그 땅은 얼마나 비옥한지 하나님의 동산 같다 그랬고 애굽 땅과 같다 그랬습니다. 이 애굽 땅과 같았던 것은 비옥했다는 그런 말이죠. 롯은 비옥한 요단의 지역을 택하고 아브라함은 척박한 베델 그 가나안 땅에 그저 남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그들의 다툼이 중단되고 끝이 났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찾습니다. 평화를 이루기 원한다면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희생은 지도자들의 희생이어야 될 것입니다. 평화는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평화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포기해야만 됐습니다. 우리가 평화를 이루기 원한다면 때로 우리는 자신의 권리를 포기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손해를 봐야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도자로서 마지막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신을 포기하면 다툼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자신의 몫을 포기하면 다툼이 사라집니다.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자존심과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양보하면 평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죄와 진리의 다툼을 종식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던지셨습니다. 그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이렇게만 이해하고 끝내기에는 뭔가 석연치 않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사실을 발견합니다. 롯과 아브라함의 그 다툼 사이에서 아브라함은 희생을 했고 포기를 했습니다. 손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롯은 뭔가 이득이 되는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풍성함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땅이 더럽혀진 죄인의 땅인 것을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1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들이었다. 이것은 패역한 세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는 그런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4절 말씀을 다시 주의 깊게 살피셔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베델로 돌아온 이 아브라함이 다시 그곳에 돌아와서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를 돌렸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으로 다툼을 넘어서는 그런 성숙한 믿음을 아브라함이 보여줬다는 것이죠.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희생하니까 아브라함의 생이 거기서 멸망되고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손해를 보고 내가 양보하면 그것으로 나는 패배자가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것을 바라고 한 것으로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우시겠지, 그렇게 얄팍한 계산을 아브라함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롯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포기한 것이죠. 롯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아브라함은 자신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을 양보하고 희생할 수 있었습니다. 롯이 떠나버린 척박한 그 자리, 가나안 족속들의 공격을 받아야 되는 그 자리에 남았지만 그에게 롯이 떠나가자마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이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나님께서는 평화를 위해서 자신을 포기하는 아브라함을 그냥 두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롯은 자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자신의 욕심대로 눈을 들어서 보았지만 아브라함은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제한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는 그 복을 아브라함이 누리고 있습니다. 희생하고 포기하고 평화를 이룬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런 정리를 해봅니다. 그저 우리의 욕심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눈에 보이는 것을 볼 것이 아니라 그 이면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신앙, 그런 믿음이 필요하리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의 욕심으로 바라보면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것까지도 다 보게 하시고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배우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평화의 은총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교회 부족한 종과 우리 장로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브라함의 믿음을 배우는 우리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마음에 결정하는 대로 결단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에 은혜의 자리에서 다투고 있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게 하옵소서. 아브람처럼 주님처럼 나를 포기하고 희생함으로 평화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제 피곤하고 지친 몸을 끌고 주의 전에 오르게 하시고 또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적은 수가 모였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우리 주님 함께 하신 줄로 믿사오니 참여하여 머리 숙여 예배하며 이제 말씀을 경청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해 주옵시고 그들의 간절한 마음을 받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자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자리에서 다투고 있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처럼 주님처럼 나를 포기하고 희생함으로 이제 평화를 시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새 생명을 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저 죽어짐으로 교회의 새로운 생명을 시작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대로 교회가 말씀을 증거하는 일, 전도하는 일, 이제 일어나서 앞으로 나가는 일, 그 일에 주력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함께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해 주옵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가 주님 앞에 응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의 전에 올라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신 말씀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 앞에서 아브람처럼 주님처럼 그렇게 양보하고 희생함으로 평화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마음에 결단하는 자녀들 위해, 그 가정과 기업 위에 항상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